제가 유-, 제 유튜브에도 이거 영상 있는데.
Heard there's supplies in the area. There's uniforms around too.
예, 디아님 반갑습니다. 라오어 멀티 라이브 방송 오랜만입니다.
Each other's back. We got this. Give me a sec.
방송하는 사람이 거의 없죠? 아마 저만 할 것 같은데? <laughs> 뭐 바로 왔어?
All right, good to go.
어, 바로 왔는데? 뭐 바로 왔다.
Oh, shit, I gotta wrap this up. Hey, look out over there, he's got a rifle!
아, 저 잘 왔는데? 제가 다운이긴 한데 잘 왔네요. 아, 이거 잘 왔네요. 그렇죠. 졸잼인데
Get your ass over here and help me out!
이건 학살당하는 게 이거 저기 적 일 등이 잘해요. 일 등이 잘하네요. 아까 십육 킬 했어 제가. 그냥 겁나 해야 돼요. 음.
Down one unit.
나도 잡을 수 있어 충분히. 뒤치기 하거나 아니면 샷건 맞추면 잡을 수 있어 충분히. Sniper headshot이었나봐. 아, 잘해. 잘하는 애가 꼭 한 명 있다니까요. 어, 한 명 나왔다 저기. 저기 있네.
Hey, look, Firefly, watch yourself!
한 명도 못 잡았어?
All done, let's go. You ain't getting up.
응, 잡았고. 어? 잡은 거 아니야? 탄이 없네?
All done, let's go.
탄이 없는데? 아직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이거만큼 재밌는 삼 인칭 멀티 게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All right, man, I'm good to go.
어디, 어디.
Well, wait a sec, I'm fixing you up.
아, 왜, 왜 안, 왜 안 살려? 아, 버그인가 봐. 어, 여기 있다.
Boom!
아, 아, 쟤랑 하기 싫네. 스카페이스. <laughs>
All right, man, I'm good to go.
버그가 있나봐요. 분명히 살렸는데 안 살려지네.
All done. Let's go.
이렇게 안 되는 애들은 그냥 화염병 같은 걸로 죽여야 돼. 이런 데도 놓으면 이제 애들이 먹으려고 하다 죽죠.
Boom! Bomb set. Watch your ass. That's one.
이거 잡아야 되는데?
좀 빨리 움직이는 특성을 찍었나봐요. 좀 빨리 움직이네. 그래도. 어, 이게 민감한 청력 삼이라서 듣기 모드를 좀 자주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All done. Let's go. Yeah, I got a uniform down!
어? 폭탄으로 다운됐네? 아싸.
All right, man, I'm good to go.
일단은 갑옷 먹었으니까 한 방에 안 죽겠지. 또 너무 붙어 다니면은 또 화염병에 죽을 수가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순식간에 순삭당할 수가 있어. 나도 화염병 던져야 되는데.
Cover me. All done, let's go.
막 이게 폭탄이 중요하다니까.
All right, good to go. All done, let's go.
이렇게 놓으면 애들이 먹으러 왔다가 죽어.
Bomb set, watch your ass.
안 보이니까.
Bomb set. Watch your ass.
보면 하고 싶고 하면 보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드네. <laughs> 애칭의 게임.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죠. 네, 저도 그 무슨 기분인지 압니다. 워낙 게임이 이렇게 쉽진 않기 때문에. 근데 겁나 재밌잖아요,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겁나 재밌잖아요. 그죠? 왜 안 맞아, 쟤? 저거스, 저거스, 씨. 쟤 이상해.
One down.
오케이, 다운. 일로와, 일로와.
Well, wait a sec, I'm fixing you up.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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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살려? 잠깐만.
Keep breathing, I got this.
어?
Well, wait a sec, I'm fixing you up.
뭐야, 왜 안 살려?
Keep breathing, I got this.
아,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야, 참. 그 생각 못했네.
Shit, that was close. All right, man, I'm good to go.
한 명 다운 시켰는데? 그러니까, 아씨. 죽였다. 아, 쉣!
Watch my ass.
아, 죽이고 싶어!
All done, let's go.
아, 올 텐데?
Fuck, man, I can't go on like this.
죽이고 싶어. 여기 있다. 아, 여기 다 버티고 있네.
Look out, he's got...
죽어! 죽으란 말이야. 아, 안 돼, 안 돼! 야, 일로 와. 어디 갔어? 죽어!
One down.
죽으라고! 이 자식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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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말이야!
Dead.
아, 죽어! 제발! 예, 시야 중요합니다. 이거 일 인칭이면 못해요. 나 이게 삼 인칭이니까 하는 거야. <laughs> 죽어. 제발 죽으란 말이야.
All right, man, I'm good to go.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씨. 근접 무기 있어서 다행이었네.
Give me a sec.
어, 봐봐.
Down one tourist.
자식, 어디와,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어딜 들어와, 씨. 망할 놈들아, 어딜 들어와.
Give me a sec. All right, man, I'm good to go.
민감한 청력이랑 지금 비온 쓰리 꼈, 비온 쓰리 꼈나? 그랬을 거야. 제 비온 안 꼈네, 지금. 아, 제가 잘하네.
Look out, he's got a rifle. Down one uniform.
잡았고. 아, 이거, 이거 던질 거 없나? 던질 게 없네. 어, 살았어? 망했다.
Uniform down.
아, 살았어! 아! 아, 열받아, 진짜 살았어! 아, 씨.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아, 살았어. 아. 갑자기 일어나네. 와, 씨, 무슨, 예수님이 이렇게 세운 줄 알았, 알았어요? <laughs> 갑자기 일어나? 아, 열받아. 반장도 좀 괜찮네요. 이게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건데, 내가 지금 못 꼈는지 나오나?
Watch my ass.
안 나오네.
All done, let's go.
야, 뭐야. 어, 어우, 씨. 어디야? 누가 쏜 거지? 근데 비윤 투랑 민감한 청력 이 이상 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비윤을 껴야 애들이 그, 마킹이 안 되잖아. 밑에 있네, 저거. 아, 저 어떻게 잡아야 되지, 저거?
Careful now, it's a firefly!
와, 개잘 쏜다. 개잘 쏘네. 아. 일단 투척만 던지기 좋을 것 같은데, 친구. 그렇지. 야, 튀어! 와, 옆치기 당했네. 오! 야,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아, 거기서 회복하면 안 되지, 죽지. 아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아이고, 바보야.
가면 어떡하니. 아, 저게 잘하는 애가 있어가지고 쉽지 않네요.
All right, man, I'm good to go.
All done. Let's go.
Bomb set, watch your ass!
아, 아,
Fuck, I'm down!
또 스카페이스지. 또 스카페이스지. 아, 저거 진짜. 쟤 어떻게 저렇게 한 방에 다 죽이냐? <laughs> 십오 킬 했어, 혼자 십오 킬. 쟤랑 하지 말아야겠다. 좀, 좀 기다렸다 해야지. 얘기 좀 하죠. 잘 만들어서 잘 만들긴 했어요, 진짜. 아, 별로예요?
Okay, guys.
이미, 이미 알고 있으니까.
Close.
이게,
Shoot or be shot.
이게 차라리 내용을 전혀 몰랐으면은 좀 신선했을 수도 있는데, 이미 내용을 다 알고 있으니까.
Yeah, yeah.
그래도 역대급으로 잘 재현했다고 하던데. 그, 게임, 게임의 뭐 드라마나 영화 중에 또 역대급으로 잘 재현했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게임하고 보니까 이미 내용을 다 알잖아요. 조금씩 변한 건 있겠지만은, 내용을 다 알기 때문에 그런 걸 수 있어요. 아예, 그러니까, 그래서 드라마만 하고, 아, 드라마만 보고, 나중에 이제 게임으로 유입되는 사람들이 그, 그런 걸 노린 거죠. 아, 이게 떨어지는 게 좀 다르구나. 싱글하고 멀티나. 싱글은 뚝 떨어지는데 멀티는 뚝 떨어지는 게 아닌 것 같네. 드라마 배우들, 안 올, 아, 맞아. 배우들이, 그러니까 그나마 이제 조엘은 괜찮은데, 엘리가 좀 많이 욕을 먹었죠. 근데 연기는 잘한다고 하던데. 그죠. 너무 게임이 압도적이죠. 저기 있다. 이번 판은 뭐, 제가 뭐 많이 죽어도 욕하지 마세요. <laughs> 화살을 처음 써보는 것 같습니다, 거의. 엘리가 뭔가 억울한 인상이에요? 그러니까 엘리가 원래, 오, 있다. 엘리가 원래 억울한 인상이면 안 되거든. 좀 이렇게 당돌하고 그런 인상이어야 되는데. 에휴. 이 근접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 있다. 어?
Well, look at that!
두 방에 죽긴 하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오, 두 방에 죽긴 하네요, 그래도. 원래 두 방인가? 나 고주몽인 줄, 내가. 근데 이렇게, 이게 중거리라서 애들이 그게 몰라서 당한 거지.
Look at these sorry uniform!
몰라서 당한 거지. 그러니까 애들이 그냥 혼비백산하고 쳐맞네.
이리로 올 것 같은데? 그럼 근접에서는 권총으로 싸워야 돼요? 다 나왔네. 근접에서는 저기 있네. 어, 내가 죽이네. 그래요? 조용히 뒤척이를 노려볼까요? 아, 민감한 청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방 같은 경우에는 좀 좋았어요. 숨어서 때릴 수가 있었으니까. 적들이 내 위치를 몰랐잖아. 근접이 문제겠네. 근접에서 권총으로 이걸로 잡기 힘들 것 같은데? 거기 있다. 뭐, 도망갔어. 왜 도망가? 아, 이렇게 잡을 게 아니었는데. 누워있는 잡는 거 의미가 없어. 살아있는 애 잡아야 돼. 생각보다 잘 맞네. 생각보다 안 맞질 않네요. 아, 생각보다 싱글은 한 대 맞으면 죽는구나. 화- 활이. 근데 이거는 한 대 맞으면 안 죽으니까 좀 잘 맞게 놨나봐. 쉽진 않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유리하니까. 뒤치기를 하고 싶은데 애들이 왜 안 보이죠? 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어디야? 이게 특히 위에서 때리는 게 노답이거든. 아, 뭐야? 아, 여기, 아, 바로 여기 있었네. 아, 쉣. 이거는 우리 편이 도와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가네. 아, 까비. 화살이 좀, 그래도 좀 있어야겠는데? 좀 모으고 스펙터 사야지. 스펙터가 사실, 이거 삼점사 아닌가? 그러니까 다 소음기 무기네, 그러니까. <laughs> 이 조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몰래 죽일 수 있으니까.
All done. Let's go. Boom!
그러니까요. 소음난 연자소총이라서 딱 그거네. 진짜 암살자 조합이네 진짜. 야, 안 보여?
Looking tourist.
있다. 와, 겁나 흔들리는데?
Good to go.
아, 던질 게 없다. 뒤치기 맞을 것 같은데? 저기 있었는데 한 명? 갔나? 가셨나?
Hey, watch my ass. I'm good to go. Good to go.
이 투척만 잘 쓰는 애들은 진짜 잘 쓰던데. 연막탄 들고 다니면서 막 이게 연막탄이 자기한테 안 맞는 거 있잖아, 특성. 그 들고 다니면 다 때려잡더라고. 어? 없네? 다 어디 갔지? 여기 좀 꿀이에요. 여기, 여기다가 저기 그 지뢰 놓으면은 애들 잘 막습니다. 없네? 다 어디 갔을까? 웬만 우리 편 먼저 보내야 돼요. <laughs> 여기 있나 보네.
Come on, man, cover me.
아이고.
Good to go. Tourist!
일로 오는데? 아, 이게 가만히 있으면 엄청 흔들리네.
Firefly!
아, 쉣. 나. 아, 이거 엄청 흔들리네. 아, 도망갔네? 이거 뭐하니, 여기서. 이거 뒤치기 맞을 것 같은데, 이러다? 여기 있네.
온다.
Try some smoke!
어?
Uh, uh.
어디 갔어?
Uniform!
아, 안 되네. 근접에서 머리 안 맞추면 안 되네. 권총은. 에이.
Wait up.
방금 그 연막 맞은 것 같은데. 에이, 방심했다. 활이 오래 있으면은 이게 흔들리네, 계속. 엄청 흔들려. 잘 맞추긴 해야 되네. 어, 저기, 아씨, 이거 갖다 놨네? 이거 안 맞아, 이거. 어, 샤.
Fire!
아, 너무 약하다. 권총 너무 약해. <laughs> 안 죽어. 이거 내가 맞춰야 되는 거죠? 또. 에이, 그냥 화살 맞춰. 화살 들어야겠네. 화살은 두 발인가요? 두 발이면 좋을 텐데. 화살은 때리면 두 발인가? 원래는 싱글에서는 그 헤드샷 맞추는 용도였는데 항상. 아, 두 발이요? 어, 괜찮은데? 야, 저거 왜 안 도와줬어? 아이,
Fuck, I'm down!
Wait a sec. I'll fix you up.
이걸 왜 그렇게 잡았지?
I'm down.
Uniform! Bleed, man. Oh!
아, 이거 안 맞는데?
Fuck! I'm down!
<laughs> 연사력이 너무 약하니까 안 맞아.
I'm fucking dying over here!
이건 뭐하냐, 안 오고. 그냥 가네? 이게 그냥 가는 게 사실 정상이에요. <laughs> 왜냐면 처형하러 가다 내가 죽거든. 이 데어티글이었네?
Go!
잘 안 맞네. 아, 이거 언제 써, 스펙터. 씨.
봐봐. 여기 있다. 아닌가? 이거 불빛이 났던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거, 그, 폭, 뭐 폭탄 놔도 잘 맞던데. 저 끝인 것 같은데? 아, 또 맞았네. 이렇게 잘 맞니, 얘들아? 잘 피해야지. 여기 있다. 숨었는데? 뭐였지? 어, 맞춰야 되는 손이 너무 흔들려. 얘네 어디 갔어? 어, 있나 보다. 어, 시간 없는데? 언제 시간이 다 나왔지? 끝났네요. 아이고! 아, 괜히 뛰어갔네, 씨.
Wait a sec. I'll fix you up.
에헤이. 뭔가 유의미한 그 결과를 못 냈는데? <laughs> 아까 뒤치기는 좀 잘한 것 같은데.